오늘은 현장에서 잠깐 자리를 비우고 타일을 고르기 위해서 타일 전시장에 왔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를 들어오니까 일단은 이 벽 타일이 이태리 타일인데요. 이건 이태리 타일이죠. 요거는 이제 스톤 종류니까 요것도 우리가 관심 없고, 외벽은 전부 다 우리는 이 자연 석재로 갔으니까요. 예, 딱 압도하죠. 예, 타일이. 그 다음에 여기는 주로 타일 공사를 하기 위한 부자재 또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것도 있죠. 유가. 이제 유가가 보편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게 이 사각 유가인데, 또 이런 식으로 또 트렌치 유가도 있죠. 트렌치 유가, 이제 이것은 아파트에서 많이 쓰죠. 근데 주택을 지으실 때, 이런 타일을 나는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트렌치 유가로 준비를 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 뭐 큰 문제는 없고, 자, 이제 안에 매장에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이쪽 입구에는 보니까 250에 400각짜리 타일가 있는데, 요거는 옛날에 많이 썼던 디자인들이기 때문에 별로 뭐 구경할 거 없을 것 같고요. 저쪽 외벽부터 한번 가볼까요? 타일 매장이 참 정리가 잘 돼 있죠? 한번 보시고. 자, 이런 것은 이제 이태리 타일이죠. 전부 다 이태리 타일인데, 이제 거실 아트홀에 주로 많이 쓰는 타일들입니다. 여기 이제 유광 처리가 되어 있는 거 있고, 무광 처리가 되어 있는 거 있고, 엠보싱으로 되어 있죠. 타일이 좋죠, 이런 거는. 이제 이런 것은 이제 요즘에 중국산도 많은데, 중국산 중에서도 등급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양하게. 그래서 좀 단가가 센 것들은 중국산은 오히려 국산 타일보다 훨씬 나을 수 있습니다. 타일 자체가요. 네, 이렇게 디자인별로 이렇게 쫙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이 타일 가게를 한 10년 이상 단골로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건물 예비 건축주분들께서 굉장히 타일 선택하는데 편리하게끔 디스플레이가 잘 돼 있어서 항시 일로 모시고 옵니다. 제가 모시고 올 때는. 자, 이런 타일들은 정말 멋있죠. 이건 이제 포세린 타일이죠. 포세린 유광. 포세린 유광이고, 이제 이런 디자인들이 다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다. 이렇게 보시면은, 한 장 한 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한번 매장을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규격 자체가 600에 600 정방향이죠. 이제 600, 600 정사각형 타일들. 예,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죠. 이 600에 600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300에 600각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약간 전에는 600에 600각짜리 타일로가 벽에는 잘 안 붙였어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추세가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오죠. 600에 600각짜리 타일들이. 예, 이거는 이제 거실이나 이런 데 많이 붙이는 걸로 가고요. 예, 화장실보다는 이게 지금 디스플레이 다 해놨죠. 600에 600각짜리들. 예, 타일들이. 예. 이제 600에 600각짜리 타일을 지금 해놓은 거고요. 여기도 다 폴리싱입니다. 포세린 타일이고, 다 포세린 타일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들어오면은, 600에 600각 자리인데, 포세린 종류인데 이제 여기는 광을 내놓은 거죠. 똑같은 포세린 타일인데 여기는 유광, 여기는 무광, 이렇게 타일을 정리를 이렇게 해놨네요. 이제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300에 600각짜리 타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지금 우리 건설 현장에서 가장 스탠다드로 많이 쓰고 있는 타일 규격이죠. 이거 이제 300에 600각짜리들. 300에 600각. 이쪽은 이제 국산 타일들이 이제 주로 많고, 국산 타일. 그 다음에 여기는 300에 600각, 여기도 똑같죠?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데는 약간씩 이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죠? 무늬가 들어가 있는 거. 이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이거를 우리가 현장에서 보통 말하는 그냥 일본 용어이긴 하지만 간지가 들어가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근데 요즘 추세는 간지가 안 들어가고 깔끔한, 좀 이런 것들은 간지가 많이 들어가 있죠. 건물주들 성향에 따라 가지고 이 간지가 들어가 있는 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즘 추세는 조금 깔끔한 타일을 좀 많이 선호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게 이제 가장 스탠다드 타일들이 쫙 있죠. 이런 타일들은 약간 엠보싱으로 이렇게 이제 약간씩 좀 오돌투돌하죠. 이런 타일들은 되게 좀 붙여놓으면 멋스럽습니다. 조금 멋스럽고, 이제 타일을 고르실 때는 가격을 떠나서 항시 고르실 때는 자기 취향에 맞는 타일을 고르시라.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이제 특이한 사항은 이 타일을 보시면은요, 이 타일은 유광 타일이에요. 300에 600의 유광 타일인데, 이것도 300에 600의 유광 타일입니다. 유광 타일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끈 모서리가 각이 져 있죠? 이 타일은 이렇게 각이 져 있고요. 각이 져 있는 타일이고, 그 다음에 이 타일은 보면은 약간 아로가 져 있어요. 아로가. 여기가 약간 이렇게 라운드로 잡혀 있죠? 이 타일은 굉장히 차이가 많습니다. 예. 우리 이제 일반 구독자분들이 보실 때는 이게 별거 아닌 걸로 이렇게 보여지시는데, 시공을 해서 다음에 훗날, 건물의 하자를 이렇게 보면은 저 타일과 이 타일의 그 타일 자체에서 오는 하자는 차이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어떠한 유튜브 상에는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곤란하고, 왜냐하면은 각 타일을 생산하는 각 회사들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저희 현장에 방문을 해 주셨을 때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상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전부 다 600에 600에 300각 타일인데, 이제 이런 타일들이 이렇게 보면은 바닥 타일을 이렇게 이제 맞춰 봐라고 이렇게 지금 디스플레이 해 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이제 요거 두 장이 바닥에 이렇게 두 장이 맞춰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300에 300각 타일은 또 저쪽에 가면 많이 있습니다. 요 600에 300 타일에서 바닥 타일을 여기서 골라내는 거예요. 여기가 300에 300각 타일들이 쭉 있죠? 300에 300각 타일들이. 예. 이게 먼저 벽 타일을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이 타일을 가지고 가서 300에 300각 타일을 맞춰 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겠죠? 예, 이 타일을 하나 갖다, 우리가 벽 타일을 이걸로 골랐어요. 그러면은 바닥 타일은 요걸로 이렇게 한번 간지를 맞춰 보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선택을 좀 편리하게 하게끔 이 타일 디스플레이 자체를 잘 해 놓으셨어요. 이 매장이. 예, 수도권 일원에서는 아마 제일 대형 매장입니다. 여기가. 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쭉 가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과거에 이제 주방 타일들을 많이 이렇게 붙였죠. 과거에. 예, 근데 이게 매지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쪽 타일들, 그러니까 매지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별로 선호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요즘에는 아예 200에 400각짜리 큰 타일이 들어가든, 아니면은, 도기질로 해가지고 그냥 그 우리 싱크대 상판으로 해서 그냥 일자 통짜로 가버리는 게 조금 요즘에는 좀 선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건 한철의 유행이라기보다 주방 자체가 깔끔하니까 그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이제 모자이크 타일도 이렇게 쭉 있죠. 모자이크 타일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타일들은 지금, 들어가는 현관 바닥에 이게 한 장으로 되는 게 아니고 이게 한 장 한 장 맞춰지는 거예요. 이게. 예. 이게 이렇게 이제 이런 디자인으로 한 박스에서 이렇게 나온다. 이런 디자인으로. 예. 그래서 들어가는 현관 입구를 뭐 어떤 분들은 개인 취향에 따라 가지고 타일을 중앙에다가 이렇게 이런 것을 넣어주라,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런 디자인을 바닥에다가. 그리고 나머지를 이제 일반 타일로 붙여주라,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좀 저는 들어가는 입구가 이런 디자인을 집어넣는 것보다 깔끔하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예. 이런 타일도 또 이제 주방에 이제 주방을 이런 디자인으로도 많이 넣어요. 예, 이런 디자인으로. 근데 이제 이것은 좀 주방이 좀 어두워서 그러는데, 이런 타일들은 붙여놓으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타일들은 사실, 예. 이 타일들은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런 건 이제 이태리 수입 타일이죠. 이태리에서 이제 이태리 타일인데 이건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붙여놓으면은. 예. 네, 이 정도 보시고요. <clears throat> 저 위에 2층에도 있는데 타일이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다음에 저희하고 계약을 해서 저희하고 시공을 같이 하게 되면은 저희가 여기를 모시고 와서 또 2층 매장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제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설명을 듣고 그 다음에 타일을 천천히 고르시면은, 예를 들어 제가 순서를 정해 드릴 거예요. 화장실 벽 타일을 먼저 고르십시오. 고르고 나면은 이 타일 양이 너무 많으니까 일반 소비자들은 와서 잘 못 골라요. 그럼 벽 타일 마음에 드는 걸 두세 장을 고르십시오. 그럼 그 중에서 골라놓고 바닥 타일을 이제 갖다가 300각짜리 타일 있죠? 이런 타일들을 하나씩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맞춰주면은 그 다음에 이제 한 장 한 장 골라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건축주 분들께서 타일을 고르는데 같이 도움을 드리면서 고르면은 아주 후회 없는 그런 멋진 집을 지을 수 있을 거라고 반드시 생각합니다. 저는.